어린이 여러분, 꽃피는 봄이 오면 창가들의 많은 꽃들이 활짝 피고 자기의 아름다움을 자랑하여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해준답니다. 이렇게 수많은 꽃 중에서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꽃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당연히 나라의 꽃 무궁화 꽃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무궁화는 우리나라의 꽃이요 우리 국민들의 꽃입니다. 우리 엄마 아빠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궁화를 심고 가꾸면 당연히 나라 사랑하는 마음도 생긴다고 합니다. 또한 세계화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나라 사는 많은 관광객들에게 우리나라 꽃 무궁화를 알리고 청달리 백두강단을 화장품 무궁화를 보며 나라를 일본 사람들에게 빼앗겼을 때 감옥에서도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던 유관순 언니처럼 나라를 키워가자고 이 어린이는 힘주어 외칩니다.